이혼한지 3년, 제 뱃속에 전 남편의 아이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정리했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의 흔적이 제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성격 차이라는 흔한 이유로 갈라섰지만 이혼 후에도 저희는 가끔 서로의 안부를 묻는 친구처럼 지냈습니다. 그러다 실수처럼 하룻밤을 보냈고 저는 덜컥 그의 아이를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차마 그에게 짐이 될 수 없어 혼자 아이를 낳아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제 배가 불러오는 것을 본 그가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매일같이 저희 집으로 와 묵묵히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입덧으로 고생하는 저를 위해 음식을 만들고 무거운 몸을 이끌고 병원에 갈 때마다 부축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전 시어머니께서 불같이 화를 내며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네가 어찌 이럴 수가 있니? 이혼한 마당에 애를 가져서 내 아들 발목을 잡아?
어머니의 모진 말에 저는 고개를 숙인 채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제 앞을 막아서며 전 남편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 사람 잘못 아니에요. 제가 붙잡은 겁니다. 그리고 이 뱃속의 아이, 제 아이입니다. 제가 끝까지 책임질 겁니다.
어머니는 기가 막히다는 듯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다시 합치기라도 하겠다는 거니? 나는 절대 허락 못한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어머니께서 허락하지 않으셔도 저는 이 여자와 제 아이 곁에 있을 겁니다. 지난 3년간 이 사람 없이는 안 된다는 것만 깨달았습니다. 제발 저희를 허락해 주세요.
그는 어머니를 향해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결국 아이의 첫울음소리가 터져나온 날, 병실로 찾아오신 어머니는 조용히 아이를 안아보셨습니다. 작은 손주를 바라보는 어머니의 눈가에는 원망이 아닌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희 세 사람은 그렇게 다시 한번 진짜 가족이 될 기회를 얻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련 속에서 더 단단해진다고 믿으신다면 좋아요를 눌러 저희 가족을 응원해주세요.